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볼 무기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전략 순항미사일, 바로 별표 현무-3, 현무-3, 별표 별표입니다. 현무-3는 흔히 한국형 토마호크라고 불리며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무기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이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무라는 이름은 동양 신화에서 북쪽을 지키는 신수, 현무에서 따온 것입니다. 즉, 이 미사일은 대한민국을 북쪽의 위협으로부터 지켜낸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현무-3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사거리와 정밀성입니다. 초기형은 약 500km를 비행할 수 있고, 개량형은 1000km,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500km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대한민국 전역은 물론이고 주변국의 전략 거점, 군사기지, 심지어는 지휘부까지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미사일의 또 다른 강점은 지형 추적 비행 능력입니다. 현무-3는 고도가 낮은 상태로 산맥과 해안을 따라가며 비행하기 때문에 레이더 탐지가 극도로 어렵습니다. 마치 그림자처럼 은밀하게 이동하다가 목표 지점에 도달하면 정확하게 타격하는 것이죠. 실제로 CEP, 즉 원형 공산 오차는 수미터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거의 레이저 유도 폭탄에 가까운 정밀성을 보여줍니다. 현무-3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지상에서는 이동식 발사 차량을 통해 발사할 수 있고, 해군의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이나 214급 잠수함에서도 발사됩니다. 이 덕분에 대한민국은 육해공 전방위적인 타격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현무-3가 단순히 공격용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적이 도발을 감행한다면 한국은 현무-3를 통해 적의 핵심 지휘부, 미사일 발사기지, 군사지휘소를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술적 무기가 아니라 전쟁 억제력을 높여주는 국가 안보의 핵심 카드라 할 수 있습니다. 현무-3의 개발 과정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1990년대 후반, 한국은 독자적인 장거리 순항미사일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당시에는 미국과의 미사일 지침으로 인해 사거리 제한이 있었지만 기술적으로 꾸준히 발전을 이루며 결국 세계적인 수준의 순항미사일을 완성한 것입니다. 특히 현대중공업, 한화 등 국내 방산업체들의 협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현무-3의 존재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으로 평가받으면서 한국의 국방력과 방산 기술이 한 단계 도약했음을 보여주었죠. 군사 전문가들은 현무-3을 가리켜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사일이 배치됨으로써 한국은 단순히 방어적인 군사력에서 벗어나 필요할 경우 적의 전략 목표를 선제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현무-3는 대한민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장거리 정밀 순항미사일입니다. 사거리 1500km 급의 원거리 타격 능력, 낮은 고도로 침투하는 은밀성, 그리고 지상 해상 잠수함 발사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방위력을 상징하는 핵심 무기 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현무-3, 이 미사일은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룩한 자존심이자 앞으로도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지키는 든든한 수호신이 될 것입니다.